안녕하세요. 세븐클리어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단양 소백산 그란폰도 대회가 있습니다. 자전거. 그래서 저희가 어, 시월 이일날 있는데 제가 미리 답사를 나와봤습니다. 음, 코스를 대략 보니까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대략 칠십 킬로미터 되는데, 음, 출발지는 제가 여기 서 있는 단양 생태공원이 되겠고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는 길이 칠십 킬로미터인데, 어, 제가 한번 초보인데 한번 이렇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확한 코스는 여기 지금 자막으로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하, 한번 가볼까요? 와우. 와.
아, 전기 자전거 좋아. 아, 전기 자전거 어때요?
힘들어요, 이것도.
아, 일단 빨리 내려갈게. 이 내려가는 맛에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내려가는 맛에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고개를 넘었습니다. 클레이 사격장을 지나서 쭉 오다 보니까 뭐 높이 한 얼마? 한 삼백육십오 도? 그 정도는 첫 번째 재를 넘었고, 하, 이제 그 up down을 열심히 했고요. 이제 두 번째 고개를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고개도 첫 번째 고개와 정도 한 그 정도 고도 같은데 가볼까요? 출발할게요. 빨리 갑니다. 내리막이라. 내리막에서 힘을 좀 버려야 돼.
박진규 대표님 어떻습니까? 할만하십니까?
이까 있고 도전해 볼만 합니다.
얼굴색이 하얘요, 근데. 괜찮으시겠어요?
어, 우리 장밋빛 미래 하얗다는 뜻이죠. 우리 미래가 밝고 투명합니다. 갑니다, 지금.
회사의 복지가 너무 좋아져서 제 카메라 감독인 제게도 이런 <clears throat> 시대가 왔습니다. 진짜 이 자전거, 전기자전거 너무 좋네요. 대표님의 꽁무니만 따라다니다가 저는 지금 먼저 가로질러 갑니다. 아싸. 아, 대표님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고개를 두, 두 개, 고개를 넘었어요. 마지막 고개가 있는데 지나온 두 고개에 비하면 저기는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그래서 먹고 있어요. 비축했다가 올라가야죠.
오늘 코스 어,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태백과 비교했을 때 어때요?
어, 태백?
최고 난이도 태백.
아, 태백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와. 와.
굉장하다.
어. 와. <laughs> 와. 와. 목숨 걸고 촬영하는. 와. 멋있다. 이거 썸네일이다. 썸네일 찍어야 돼.
감사합니다.
네.
그쪽 말씀이 없으셨, 없어지셨네요. 마지막 내리막일 거래요. 이제 삼십 킬로미터 왔으니까.
예. 아, 그나저나 우리 카메라 감독님 저긴 자전거 배터리 없어서 어떡해요. 내리막이어야 되는데 가보시죠. 카메라 감독님이 전기 자전거인데 원래는 이게 칠십, 팔십 킬로미터 가는 거거든요. 근데 오르막을 올라오다 보니까 한 삼십 킬로미터 되니까 앵꼬가 났어. 오는 길에 여기 잠깐 양해를 구하고 충전을 좀 하기로 했습니다. 요거를 또 시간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여기서 쉬어요, 좀.
어, 좀 쉬. 그래서 팔십 킬로미터로 가는데 오르막이다 보니까 금방 떨어져 버리네요. 커피. 역시 믹스커피 아니겠습니까?
아, 아, 뜨거워.
그리고 기도원을 봤는데 왜 이렇게 깊어? 충전할 수가 있어가지고. 오, 이런 곳이 있었네.
주소 찍어, 하나 찍어 올릴까? 이거 여기 올 사람 오라고? 기도원이라.
기도원. 와우.
한 바퀴만 돌고 올게요.
와. 와. 왜 이렇게 빨리 나와요? <laughs> 어때요?
이게 여기 단양 그란폰도 뭐 오르막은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내리막길밖에 없는데 내리막이 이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계속 뭐 내리막길인 것 같아요. 다 왔습니다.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이제 내리막이다. 와.
차도 없고 여기 너무 좋다.
야.
새벽은 차들이 워낙 많이 다녀가지고 다니기가 무서운데.
위험했죠.
이천이십이 년 단양 소백산 그란폰도 어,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한 칠십 킬로미터쯤 되는데, 어, 봉우리 세 개 정도 지나면 그게 한 삼십사 킬로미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사 킬로미터는 오르막이고 나머지는 다 이제 내리막 평지 되니까 한 삼십사 킬로미터만 바짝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제가 길을 좀 안내해 드렸는데, 어, 뭐 꼭 입상은 못 하시더라도, 어, 좋은 성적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아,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이제.